안녕하세요. 한다면한다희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제가 테니스에 빠지게 된 과정을 공유해 보려고 해요. 제가 처음부터 테니스를 좋아했던 건 아니에요. 친구 따라서 아무 생각 없이 레슨을 시작했었고, 완전 태생아 시절은 영상을 찍어놓은 게 많이 없어요. 왜냐면은 제가 다른 운동들을 배웠던 것처럼 배우다가 그만둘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코로나가 심해지고 테니스를 그만두게 됐어요. 저도 백수가 됐고요. 실내 체육시설 금지가 풀리고 저는 제 필라테스 스튜디오를 오픈하게 됐죠. 이번 생에 원장은 처음이라 쉬는 날도 없이 일만 하면서 지냈어요. 그러다 보니까 진짜 너무 힘든 거예요. 그래서 스트레스 풀 방법을 찾다가 그만뒀던 테니스를 다시 시작하기로 결심했죠.
아, 테니스나 다시 배울까?
여기서부터 빠지냐 아니면 여기서부터 그냥 이런 식으로 빠지냐 이런.
무조건 예쁜 자세로 치고 싶다는 생각에 30분 수업 받으러 왕복 2시간 거리의 압구정으로 가서 레슨을 받곤 했어요. 공이 잘 맞을 때 그 느낌이 너무 좋아지기 시작했고, 저는 야외 코트로 나가서 구력이 비슷한 친구들이랑 만나서 우당탕탕 랠리와 게임을 시작했어요. 저도 어느덧 클럽이 생기고 게임도 조금 익숙해졌어요. 남들은 미라클 모닝을 한다던데 저는 테니스 도라방스 모닝을 실천했죠. 일 때문에 밖에서 칠 시간이 많이 없어서 저는 새벽 6시 야외 레슨도 추가로 받곤 했었어요. 새벽 5시에 일어나면서는 아, 테니스가 뭐길래 이러면서 일어나곤 했어요. 시간이 될 때는 원포인트 레슨도 받으러 다니고 또 코트 나와서 친해졌던 친구들이랑 종종 랠리도 했어요.
이제 됐어요?
그리고 저는 할 수 있는 게 많은 사람이라 이렇게 코트에서 가끔 재롱도 떨어주고요.
저는 요새 테니스가 치기 싫은가? 약간 대회가 나갔다 온 이후로 뭔가 스트레스 받는 것 같아요. 뭔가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테니스.
테니스가 재미도 있지만 잘하고 싶은 욕심에 스트레스도 상당한 운동이에요. 당장은 느는 것 같지 않아도 테니스는 계단식으로 하나하나 성장하는 재미가 있더라고요. 저도 발리 안 된다, 못한다 했는데 계속 하다 보니까 되긴 되더라고요. 저도 어느새 대회에 종종 나가는 테린이로 성장했어요. 대회는 무섭기도 하지만 그 긴장감이 은근 재밌어요. 갔다 오고 나면 더 열심히 해야지 싶기도 하고. 저는 테니스를 시작하고 좋은 친구들도 너무 많이 만나서 테니스로 인해서 제 삶에 좋은 변화들이 너무 많아요.
이거 해야지 이거.
고생했어요. 안녕히 계세요. 주말에 뭐 하세요?
저 공 쳐야죠.
화이팅. <laughs>
주말에는 테니스 일정이 1순위가 되어버렸어요. 사실 저는 경쟁하는 운동을 좋아하지 않거든요. 제가 살아가면서 경쟁해야 할 일들이 얼마나 많은데 운동을 하면서까지 경쟁하고 싶진 않았어요. 근데 경쟁보다 친구들이랑 같이 성장해 나가는 운동이더라고요. 태생아를 벗어나서 야외 코트에 나가서 사람들이랑 게임을 하고 공을 치다 보면은 정말 새로운 재미, 새로운 세계가 열릴 거예요. 저도 앞으로 계속해서 꾸준하게 테니스를 칠 거고요. 국화부 여정기를 한번 제 채널에 녹여볼게요. 안녕!